제이십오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꿰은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어, 오늘 본문부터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특히 출애굽기를 읽다 보면 참 읽기에도 매우 좀 난해하고 잘 이해가 되지 않고 또 지루하고 이게 또 해석하기도 매우 어려운 그런 성경 본문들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아, 올해는 성경 좀 봐야지. 이제 그런 마음 먹고 창세기부터 성경을 쭉 읽다가 꼭 요맘때쯤 <laughs> 오면 이제 이게 뭔 소리야 하면서 이제 성경 읽기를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그런 구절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어, 성막에 관련된 이 성경 본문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가, 어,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인 그 성막을 지어 짓는 어떤 그런 과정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 이런 본문들은 단어 하나하나에서 그 의미를 찾아내려고 하면 어, 억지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본문으로 어떻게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치려고 그렇게 성경을 해석하다 보면 자칫 이 알레고리 해석이 되어버립니다. 억지 해석이 되어버린단 말이에요. 원래 성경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냥 자기 생각에 이게 이럴 것이다 라고 추측해서 막 영적인 의미를 억지로 부여하는 것을 알레고리 해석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본문부터는 그렇게 성경을 읽어서는 안 됩니다. 그냥, 그냥 읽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모세 오경을 우리가 통독하는 과정에 있어서 성경을 읽는 것에 좀 더 집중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과는 다르게 구별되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것이 이방 사람들과 다르게 구별되게 사는 것인가? 첫째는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지키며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율법에 대한 이야기도 쭉 들었지 않습니까? 둘째는 우상, 잡신들을 섬기는 이방 사람들의 예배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의 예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할 삶입니다. 그래서 율법에 관한 말씀들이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쭉 주어졌었고, 그리고 오늘 본문부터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필요한 성막과 그리고 제사 드리는 방법들, 그런 것들이 이제 쭉 언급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에서 어, 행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일 수 없는, 한번 지으면 옮길 수 없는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접었다가 펼 수 있는 텐트 형식으로 된 성막을 지어야만 했습니다.
성막과 제사 드릴 때에 필요한 기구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료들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러 가지 성막 짓는 데 필요한 재료들을 어, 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원칙이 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라고 하십니다. 성막 짓는데 재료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으는데 여러 가지가 필요하지만 아주 귀한 것부터 시작해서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것까지 재료가 다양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에 적용되는 원칙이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기쁜 마음으로 내는 것을 가지고 성막을 지어야지 억지로 내거나 인색한 마음으로 내는 것으로 성막을 짓지, 만, 짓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어, 성막을 짓는 원칙입니다. 성막 안에는 법궤가 들어 있는데 법궤를 만드는 재료는 십 절에 보시면 조각목과 그리고 십일 절에 보시면 순금, 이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조각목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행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광야에서 흔하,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바로 이 조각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조각목으로 법궤, 궤 모양을 이렇게 만든 이후에 그 위에다가 금을 더 씌우는 것입니다. 금은 매우 값진 것으로 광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조각목과는 매우 대비되는 재료이죠. 법궤는 매우 흔하게 볼 수 있는 조각목이라는 나무와 그리고 매우 흔하지 않은 금이라는 이 재료가 어우러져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막을 만들고 성막 안에 지성소에 법궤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막의 제일 중요한 부분인 이 지성소에다가 법궤를 놓고 또 그 법궤 안에 십계명이 적혀있는 두 돌판, 즉 율법의 말씀을 넣어 놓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제사를 드리기 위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성막과 각종 기구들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 중심에 뭐가 있어야 한다? 네, 바로 율법, 하나님의 말씀이 그 성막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중심의 삶을 살고 그 중심에 율법의 두 돌판을 모셨듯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교회 중심의 삶을 살되 그 중심에 말씀이 자리 잡는 그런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